돼요. 어깨 힘 빼요. 됐습니다. 살 됐어요. 빼시고. 더 됐어요. 하고 계세요. 됐어요. 좋아요. 세게. 힘 빼요. 숨 들이마시고. 됐습니다. 힘 빼요. 됐어요. 좋아요.
아니요.
좋아요. 이렇게. 좋아요. 됐습니다. 네, 됐어요. 많이 아파요. 네, 원래 복부는 좀 많이 아픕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스맥심이자 모델로 활동 중인 이나라고 합니다. 오늘 도수 촬영 <laughs> 너무 처음이라서 떨리는데요. 이제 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셔서 구부려서 한번 엎드려 볼까요?
네.
왼쪽 머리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넘기시면 됩니다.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최대한 내리시고요. 맞아요. 그렇게 있으세요. 자, 흉곽은 세우시고 저한테 목을 완전 기대 보세요. 좀 힘들 거예요. 살짝, 살짝 들어보시고. 자, 등 더 들어주세요. 힘 뺄게요. 네, 됐습니다. 자, 잠깐 일어납시다.
네.
다리 이쪽으로 빼고 한번 앉아볼까요?
네.
처음이라서 좀 약간 약하게 했고요.
네.
네. 네, 그렇게 잠깐 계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이나, 이나 씨, 이나 씨 고개 한번 숙여주시고요.
어, 네. 음.
요렇게 잠깐만 있으세요. 편하게 저한테 살짝 기대시고요. 목에 힘을 주면 안 돼요. 저한테 더 기대세요. 등을 더 기대세요. 등 더 기대세요. 됐습니다. 목 살짝만 일단 회전합시다. 그냥 저 봐봐요. 이게 편하게 편하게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네, 돌리시고요. 네, 고개 숙이시면 됩니다. 네, 고개 한번 살짝 들어볼래요? 목에 힘만 빼주세요. 정면으로 드세요. 정면으로. 네. 고개 힘 빼세요. 어깨 힘 빼요. 됐습니다. 살짝 회전. 네, 괜찮죠?
네.
네.
괜찮습니다.
네.
<laughs>
살짝 문지를까요? 좀 따갑습니다.
됐습니다. 살짝 내리시다. 네, 괜찮으세요?
네.
네, 저쪽으로 바라보실 거고요. 저 한번 보세요. 네. 다리를 벌려서 저쪽 보고 한번 해주실 거예요. 네, 네, 일어나 보세요.
아, 일어나세요.
네, 여기 엉덩이 이쪽에 하고 저쪽 바라보시는 거 다리를 벌리셔야 돼요.
아, 엉덩이 쪽.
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저한테 완전히 이렇게 기대는 느낌으로 있을 거거든요.
아, 네.
이렇게 한번 하실게요. 음, 잠깐만 계세요. 저 한번 보세요. 요렇게 열중쉬어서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고개를 한번 최대한 숙여볼래요? 자, 힘 빼시고 열중쉬어서 하시고 계셔야 됩니다.
네.
네. 고개 살짝 더 숙이시고 힘 빼주세요. 살짝 할게요. 어깨 일단 살짝 회전합시다. 네. 앞으로 조금 가서 이제 무릎 다리만 앞으로 조금 빼주세요. 네. 네. 앞으로 조금 갑시다. 한 칸만 더 쭉 가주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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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됐습니다. 스탑. 자, 뒤통수 깍지 한번 낍시다. 네, 맞아요. 저한테 한번 누워볼래요? 편하게. 쭉 누우세요. 무릎 한번 구부릴게요. 더. 네, 편하게 저한테 기대세요. 쭉 기대세요. 힘 빼세요. 됐습니다. 어깨 살짝만 회전하고 시작합시다. 음, 선생님, 그 엉덩이 앞으로 조금만 더 갈 수 있어요? 오른쪽으로 살짝 올 수 있어요? 스탑. 됐어요. 발바닥은 땅바닥에 딱 붙인 상태로 그대로 유지하세요. 머리카락 앞으로 빼시고, 자, 손가락 살짝 이렇게 풀어서 목 밑으로 이렇게 한번 할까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고개만 숙이고 계세요. 이렇게 편하게 한번 누워봐요. 편하게, 편하게 누우세요. 힘 빼시고. 됐어요. 호흡 일단 한번 합시다. 네, 이나님 밑으로 한 칸 왔다가 오른쪽으로 살짝 더 오시면 됩니다. 스탑. 네, 됐어요. 그렇게 있어요. 그렇게 있어요. 저희는 좀 조금만 더 와요. 스탑. 됐습니다. 네, 이렇게 크로스로 한번 해주시면 돼요. 제가 조금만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누를게요. 고개를 앞으로 한번 숙일 수 있어요? 완전히 그렇게 있어요. 힘 빼세요. 됐습니다. 호흡 한번 할게요.
소리 너무 나는데.
호흡 한번 하세요.
네, 이나님 이쪽에 네. 좀 불편하겠지만 이쪽에 얼굴 집어넣을게요. 네. 어, 양손을 그냥 내리세요.
네.
쭉 내리세요. 네. 이제 손 한번 더 눌러볼게요. 편하게 쭉 내려놓고 있으세요. 숨 들이마실게요. 후. 끝까지 내뱉으세요. 후. 끝까지 내뱉으세요. 끝까지 더, 더. 됐습니다. 그렇게 있으세요. 자, 저희 다리 한번 양쪽 테이블 한번 잡아볼까요? 테이블 잡으시고 어, 앞쪽에 잡으시면 돼요. 자, 다리 최대한 벌릴 거예요. 자, 최대한 한번 들어 올려 볼게요. 자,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힘 주세요. 올리세요. 더. 됐어요. 호흡 한번 합시다. 발에 힘 빼세요. 네. 오른쪽 발목이 조금 안 좋다고 했죠? 아까 전에. 네. 힘 빼고 계세요. 됐어요. 힘 빼고 계시면 됩니다. 힘 빼고, 힘 빼고 계세요. 네. 됐어요. 힘 쭉 뺄게요. 좋아요. 됐습니다. 됐어요. 아팠어요?
아니요,
네, 괜찮아요? 어? 조금 내려오세요. 그냥 얼굴 넣, 집어넣지 마시고 내려와서 고개 양손으로 뒤로 뺄게요. 양손을 뒤로 빼시고 고개 한쪽으로 돌리세요. 네, 좋습니다. 그렇게 있으세요. 네, 요건 조금 따갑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됐어요. 요렇게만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이나님 잠깐 일어나서 어깨 조금 돌리고 계세요. 이쪽으로.
그냥 저희 이렇게 골반 능선에 이렇게 손 한번 올려볼까요? 오른손만.
오른손만.
네, 오른손만. 여기 힘 한번 빼봐요. 살짝 이렇게. 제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밀 거거든요. 한번 버텨볼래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세게. 좋아요. 손 내려 마실게요. 후. 세게 버티세요. 세게. 됐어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깨 살짝 회전하고 반대쪽도 한번 할게요. 자, 반대쪽 처음부터 힘을 세게 버텨주세요. 자, 반대쪽. 네. 잠깐만요. 이렇게. 이거 살짝만 앞으로 더 뺄까요? 잠깐만요. 힘 빼봐요. 어깨. 이렇게. 이 상태로 할게요. 숨 들이마실게요. 후. 더 세게. 됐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어깨 살짝 회전하세요. 자, 골반 능선 한 번만 다시 올리시고요. 왼쪽. 네. 한번 버텨볼까요? 세게. 이렇게 합시다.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세게. 됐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살짝 살짝. 잠깐만요. 어깨 살짝 힘 빼보세요. 네. 뒤로 최대한 많이 올라오시고요. 스탑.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숨 한번 들이마실게요. 후, 편하게 내쉬세요. 알겠죠? 숨 들이마실게요. 후, 이렇게 살짝 어깨를 저한테 기대보세요. 편하게 더, 전체적으로 다, 더. 됐습니다. 살짝 회전. 앞으로 조금만 나갑시다. 자, 됐어요. 그렇게 있으세요. 어깨 힘 편하게 쭉 힘 빼세요. 편하게 있으세요. 괜찮아요. 됐어요. 네. 어깨 잘 빠진 적 없어요? 응, 응.
네, 빠진 적은 아직 없어요.
저 왼쪽도 해보세요. 힘 빼고 계세요. 살짝. 이렇게 살짝만 할게요.
네.
네, 잠깐만 계세요. 테이블 조금 올리고 갈게요. 이날 요거 베개 베시고 저 왼쪽으로 옆으로 한번 누워보세요.
네.
네. 앞으로 조금만 더 보세요. 스탑. 됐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계세요. 깍지를 끼시고 가슴을 살짝 갖다 대시면 돼요. 그리고 잠깐 있으시면 제가 할게요. 숨 한번 들이마셔볼까요? 후. 그렇게 있으세요. 숨 들이마실게요. 후. 자, 어깨 힘 뺄게요. 쭉 살짝만 할게요. 요렇게만 할게요.
네.
반대로 한번 누워주세요. 이쪽으로 한번 누워주세요. 깍지 끼고 다시 가세요. 반대로. 제가 조금만 뺄게요. 잠깐만 계세요. 요건 살짝 위쪽인데 살짝 통증이 있었거든요.
네.
편하게 있으세요. 괜찮아요. 편하게 살짝 힘 빼요. 좋아요. 호흡 한번 합시다. 네, 이나님 하늘 바라보고 누우세요.
음, 잠시만요. 반대쪽 올릴게요. 자, 편하게 손 올려놓고 계세요. 편하게 있으세요. 살짝 할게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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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편하게 있으세요. 살짝 할 거예요. 됐습니다. 숨 크게 들이마실게요. 들이마시고 숨을 들이마셔보세요. 후 내뱉으세요. 편하게. 코로 숨 들이마시고요. 입으로 천천히 내뱉으세요. 천천히, 천천히 끝까지. 코로 숨 들이마시고요. 후. 자, 코로 숨 들이마시고요. 입으로 내쉽시다. 후. 끝까지. 코로 숨 들이마시고. 됐습니다. 호흡 한번 하시고요. 자, 저희는 쪽으로 조금 더 오시고 왼쪽 귀 밑으로 한번 잡아봅시다. 왼쪽.
네.
네. 잠깐만 있어요. 이렇게 이 상태 유지. 편하게 어깨 관절에 힘을 빼시고 편하게 쭉 힘 빼봐요. 됐어요. 됐습니다. 힘 빼봐요. 됐습니다. 네, 호흡 한번 합시다. 자, 저희는 쪽으로 조금만 더 오시고요.
이쪽으로.
네, 스탑. 배 터치 조금만 하겠습니다. 조금만 내려도 돼요.
네.
양손 옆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있어주세요. 됐습니다. 네, 됐어요. 많이 아파요. 네, 원래 복부는 좀 많이 아픕니다. 네. 다시 양손 내리시고요.
엄청 아파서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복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네. 자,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갑시다.
네.
장신이셔서 조금 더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다리 한번 내려놔 보세요.
네.
오른쪽 발목이 안 좋기 때문에 편하게 있으세요. 쭉 늘릴게요. 됐습니다. 무릎에 힘 빼세요. 좋아요. 편하게 있으세요. 괜찮아요. 편하게 있으세요. 힘 빼요. 됐어요.
뭐야?
힘 주면 안 됩니다. 힘 주면 아파요. 살짝 됐어요. 이렇게 할게요. 무릎에 편하게 내려놓고요. 살짝 힘 뺄게요. 살짝. 네. 됐어요. 내려놓고 편하게 됐습니다. 어, 테이블 양쪽 잡고요. 잠깐 이렇게 왼쪽으로 조금만 더 올 수 있어요? 스탑. 잠시만 계세요. 힘 빼고 계세요. 좋아요. 호흡 한번 하시고요. 다리는 한번 내려놔 볼래요?
네.
내려놔 봐요. 네. 됐어요. 양쪽 무릎을 한번 구부립시다.
네.
다리 내려놓고 네.
네.
살짝 이렇게 벌릴게. 쭉 늘릴게. 쭉 힘 빼요. 쭉 더. 괜찮아요. 편하게.
아니, 힘이.
좋아요.
아.
잘 왔습니다. 호흡 한번 하시고. 좀 겁먹으신 것 같은데 편하게 있으세요.
네. 네.
괜찮으니까.
안 늘어나서.
응, 응. 소리는 잘 나네요. 응. 자, 다시 저쪽으로 빼고 일어날 거예요. 네. 음. 네, 손 한번 주세요. 여기가 좀 안 좋다고 했죠? 네. 여기 살짝 누를게요. 네. 소리 안 날 정도로 살짝.
네.
이렇게만 할게요. 살짝. 됐어요. 손가락 요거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요 부위만 살짝 할게요. 힘 빼보세요. 살짝. 이렇게만 할게요. 더 다른 건 안 할게요. 네. 아이고. 됐어요. 됐어요.
자, 제가 이렇게 좀 당길 건데 안 달려오게 상체는 유지하세요.
네.
힘 뺄게요. 네, 힘 빼요, 힘 빼요. 좋아요. 네. 세 번. 살짝만 해볼게요. 살짝 힘 빼요. 네, 이렇게. 힘 빼고요. 쭉 제낄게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손목 조금 풀어주시고요. 여기 한번 머리 하시고 한, 하늘 바라보고 누워볼까요? 네. 정면 쪽으로 조금만 누우세요. 스탑. 살짝만 누를게요. 아, 됐습니다. 아, 됐어요. 다리 한번 내려놓으시고요. 요렇게 살짝 구부리고 계시면 돼요. 알겠죠? 양쪽 테이블 한번 잡아봅시다.
네.
이나님 밑으로 한 칸 조금 더 내려가 볼까요? 스탑. 됐어요. 머리 한번 듭시다. 내립시다. 힘, 요거는 진짜 힘 주면 안 돼요. 알겠죠? 네. 숨 들이마실게요. 후. 목에 힘을 쭉 빼세요. 쭉 늘어나듯이 쭉 더, 더, 더. 좋아요. 요렇게만 할게요.
네.
호흡 두 번. 네, 이나님 한번 일어납시다.
네.
저쪽으로 완전 다리 빼고 일어나 보실래요?
네.
응, 저쪽 한번 봐주세요. 저쪽 한번 쳐다봐 주세요. 자, 요렇게 있으시고 뒤통수 깍지 안 끼십시다. 이나님 제가 이렇게 뒤로 기대라고 하고 다리 잡 이게 흉추를 이렇게 늘릴 건데 그, 그 자리를 유지하시고 그냥 저한테 기대시면 돼요.
네.
알겠죠? 네. 조금만 더 위쪽에 한번 해봅시다. 네, 맞지? 이렇게 안으로 살짝만 조여주세요. 살짝. 저한테 기대시고 다리에 힘 한번 빼봐요. 힘 빼보세요. 다리에 힘 빼세요. 됐습니다. 어깨 살짝 회전합시다. 앞으로도 조금 회전해 주시고요. 골반도 조금만 회전해 주세요. 목 어깨도 조금 회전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